굉장히 어둡죠. 여기 스프 딱 하나 있어요. 들어가겠습니다. 메뉴를 한번 살펴보면 다양한 메뉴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게 이제 바사시, 말고기 사시미가 굉장히 유명해요.
근데 이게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갖고 있는 맛도 같이.
같이 요리하고 있는 친구의 선배, 그 선배랑 친하게 됐는데 그 선배 단골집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내가 위스키를 좋아하니까 저쪽에 타치노미가 있잖아. 잠깐 들려서 한 잔 마시고 사라지고, 잠깐 들려서 한 잔 마시고 사라졌던 곳이 여기야. 잠깐 잠깐 들려서 계속 한두 잔씩 마시고 사라지고 계속 나타나 여기. 교자도 맛있어. 다 수제고. 이렇게 세트로 가자.
아, 창 같이 먹으면 되고.
창, 미니 한창이라고 또 절반만 나왔네. <laughs> 미용진들은 이렇게 먹어. 내가 뿌려줄게.
아, 저는 찍먹이라.
찍먹이야. 요런 것들로 스프의 맛을 바꾸지.
벌써 3차 아니에요?
<laughs> 3차인데 즐거워. 이름 그대로 즐거워.
恐れ入ります。
마사시. 마사시 です。
マサシ様。名字がマサシ様。
いや、名字は磯野です。磯野。
あ、磯野様。
はい。
はい、わかりました。
이거는 프리미엄급 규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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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씹을 때마다 터져. 맞아요. 살캉살캉 하면서.
지금 가는 길 맞지? 와. 응. 됐다. 원래 여기 직장인들이 이제 오는 곳이다 보니까 1시간 차이를 노릴 수 있어. 그때 아니면은 못 온다고 봐야지. 이거 카츠오 타타키네. 아카미 너무 맛있지? 야, 타타키 비주얼. 너무 맛있다. 무는 가기를 해야지. 라이코. 와, 타타키 향. 와. 대망의 다이콘. 무는 꼭 먹어줘야지. 와, 육즙이 톤소쿠야. 원래 이제 이런 타입의 탱글탱글. 와, 이 젤라틴 녹는 거 봐. 마지막에 은은하게 퍼지는 카츠오 향이 스프의 마무리. 아, ごちそうさまです.
딱 외관부터 미즈타키. 미즈타키 중에 넘버 원이지 않을까 싶어.
한 10만 원 나오고.
보통은 이제 물부터 시작한데 여기는 이제 토리가라 이거를 해놔가지고 캐베츠 뭐 이거 찍어 먹으면 진짜 너무 맛있지.
진짜 맛있어.
스미마센.
레몬 사과.
요ን코. 시오데 또 스나즈리가 용코. 고독한 미식가 우롱차 컨셉입니다. <laughs> 아, 오늘 어제 너무 레몬 사과 될 정도로 마셔가지고 아침에 진짜 술 나 문도 안 닫고 잤대.
아 진짜.
문 열려 있었대. 근데 방금 전에 그 오뎅야에서도 마사시 먹었는데 미쳤어. 무 꼭 먹어야 돼요 거기서. 시아와세다.
진짜 가게에서 하는 메뉴기도 하고 어제
옛날보다 간이 약해졌네. 옛날에 엄청 짭짤하게 맛있었는데. 초콜릿 맛있다. 맛있지? 와. 이 뽀얀 국물.
국물의 깊이가 남다른 것 같아요.
여기 한국 사람이 다 여기만 오나 봐. 여기 한국 사람, 아, 왜냐면 저는 쿠마모토 살면서 여기 몰랐어요.
저희 어디가?
후다리 데스. 여기 메인은 스미 치킨 남반도 먹어볼 거야.
치킨 한번 또 가게에 있는 거 약간 연계해서 가볼까요?
가게에 있는 거 연계해서 가자.
いっぱい熱くなってるんでお気をつけください。じゃあ25になります。麺にご飯もできるんでよかったら教えてください。
아리가또. 이거 하나 더 줬지. 이게 나눠서 쓰라는 거야.
소분용.
소리 좀 넣어. 야, 이거 봐.
너무 맛있다. 야마자키 주닌의 6니 용하이
今のは僕は肉の定期便とかです。
あ、いただきます。
いただきます。
あ、そうですか。
あー、うまっ。美味しいです。 와, 이 맑은 치킨 스프 봐. 들어가 볼까? 자, 오토시입니다. 왠지 핫치즈. 시오부터. 닭이 한 이만한 닭이지 않은 이상 이렇게 클 리가 없다.
또 그렇게 뭐 안 익었다고 보이지도 않아요.
いただきます.
이거는 이제 딱 시오. 딱.